권혁은 공무원 생활을 마치고 새로운 삶을 찾아 심마니의 길을 택했습니다. 그는 전국 곳곳의 험준한 산을 누비며 귀한 약초와 산삼을 찾아 헤매는 데 열정을 쏟았습니다. 어느 날 동료 김문식과 함께 인적이 드문 깊은 산을 오르던 중이었습니다. 맑았던 하늘은 갑자기 먹구름으로 뒤덮였고 이내 굵은 빗방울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낯선 동굴 속초, 두 사람은 비를 피하기 위해 황급히 주변을 살폈고 이내 작은 동굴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동굴 안은 예상외로 넓고 깊었지만 왠지 모를 음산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여보게 김서방, 으스스한 게 영 좋지 않은데. 권혁이 말하자 김문식은 고개를 끄덕이며 손전등을 켰습니다. 그 순간 동굴 깊숙한 곳에서 기괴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소리가 나는 쪽으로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기던 두 사람의 눈앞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어둠 속에 거대한 그림자가 움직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흡사 거대한 뱀과 같으면서도 날개가 달린 이제껏 본 적 없는 괴생명체였습니다. 괴생명체는 잔뜩 경계하는 눈빛으로 두 사람을 노려보았고 동굴 안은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김문식은 주저앉을 듯이 뒷걸음질 쳤고 권혁 역시 심장이 발끝까지 떨어지는 듯했습니다. 뜻밖의 교감! 괴생명체는 거친 숨소리를 내며 몸을 일으켰습니다. 두 사람은 이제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괴생명체는 공격 대신 조심스러운 몸짓으로 동굴 한쪽을 가리켰습니다. 그곳에는 거대한 바위가 길을 막고 있었고 바위 틈새로 빛이 새어 나오고 있었습니다. 마치 길을 가르쳐주는 듯한 행동에 권혁은 반신반의하며 괴생명체가 가리킨 곳으로 다가갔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바위는 단순히 길을 막고 있는 것이 아니라 동굴 안을 더욱 깊숙이 연결하는 또 다른 통로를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괴생명체는 다시 한번 권혁을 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권혁은 조심스럽게 바위를 밀어보았지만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괴생명체는 마치 자신을 따라오라는 듯 통로 안으로 먼저 들어갔고 권혁과 김문식은 망설임 끝에 그 뒤를 따랐습니다. 통로를 지나자 동굴 안은 훨씬 넓고 밝은 공간으로 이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신비로운 빛을 내는 거대한 약초 밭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이제껏 본 적 없는 귀한 약초들이 가득했고 그 중심에는 영롱한 빛을 발하는 거대한 산삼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괴생명체는 약초 밭을 지키는 존재였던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 괴생명체는 두 사람에게 약초를 캐도 좋다는 듯한 몸짓을 보였습니다. 권혁과 김문식은 조심스럽게 약초들을 살펴보았고 그 귀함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괴생명체는 이 신비로운 약초 밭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었고 어쩌면 자신들이 이곳을 발견하기를 기다리고 있었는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사람은 괴생명체에게 깊은 감사를 표하고 필요한 만큼의 약초를 조심스럽게 채취했습니다. 산삼은 캐지 않았습니다. 대신 괴생명체에게 해를 끼치지 않겠다는 약속의 의미로 정성껏 머리를 숙였습니다. 비는 그쳤고 동굴 밖으로 나온 두 사람의 얼굴에는 새로운 희망이 가득했습니다. 권혁은 이 특별한 경험을 통해 자신이 심마니로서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명확히 깨달았습니다. 자연과의 교감, 그리고 생명을 존중하는 마음. 그는 이후에도 꾸준히 산을 오르며 귀한 약초를 찾아다녔지만 더 이상 무분별하게 채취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가끔 그 신비로운 동굴을 찾아 괴생명체와 조용히 교감하며 살아갔습니다. 권혁은 자신의 두 번째 삶인 심마니로서 자연과 함께 조화롭게 살아가는 행복을 온전히 누릴 수 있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